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번 연도 안에 꼭 mainnet 개방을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자, 그리고 mainnet 개방까지 남은 과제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mainnet 출시가 되려면 세 가지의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KYC 인증 이용자가 1,500만 명 이상 돌파를 해야 됩니다. 자, 현재 나와 있는 글을 좀 보시면은 공식적으로 오픈 네트워크, 이게 즉 mainnet 개방과 같은 말입니다. 자, 이 오픈 네트워크가 1,500만 명 돌파 조건에 도달하는데 단 100만 명 이 KYC 인증이 남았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자, 이번 KYC 기한 기간이 이제 12월 31일까지 연기가 되었죠. 자, 이게 파이코어 팀 측의 문제가 아닌 아직까지 KYC 인증 조건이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연장을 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제 제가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KYC 인증을 한 사람들이 1,300만 명 정도가 되었었어요. 당연히 제 생각으로는 1,500만 명은 무난하게 채우겠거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게 아직까지도 미달이 되어서 이렇게 기한을 연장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한 달 동안 100만 명 정도가 인증을 완료했기 때문에 이제 남은 한 달 동안 무조건 100만 명을 더 채워서 1,500만 명을 달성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조건, 두 번째 조건은 이 파이 관련 어플리케이션이 105개를 돌파를 해야 되고요. 세 번째 조건으로는 수많은 나라 간의 제약들이 풀려야 합니다. 총 3개의 조건들을 달성을 해야 mainnet 개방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또한 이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현재 구글 검색량 수치를 한번 살펴보면 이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web searching 볼륨이 새로운 고점을 돌파하면서 현재 지난 파이데이 때의 관심도만큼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자, 일단 좋든 싫든 지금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자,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 관심도가 상승이 나오면서 12월을 끌고 가다가 만약 코어팀 측으로부터 12월에 mainnet 개방과 관련된 좋은 소식을 발표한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큰 지갑 변동이 생기게 될 거라고 봅니다. 자, 또한 파이 네트워크 뉴스를 보시면은 이제 오픈 네트워크가 곧 출시가 된다. 자, 이런 글을 보이고 있는데 이 여전히 파이코인을 이런 글들로 인해서 매입하겠다는 해외 유저들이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mainnet migration이 완료됨과 동시에 코어팀 측에서 mainnet 개방 발표까지 12월 30일에 하게 된다면 시끄러질 대로 시끄러진 이 파이코인의 논쟁에서 우리가 대승을 하게 된다는 거겠죠. 자, 그럼 왜 이번 24년도 mainnet 개방이 이렇게나 중요할까라고 누군가가 물어보신다면 전 딱 두 가지로 완벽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바로 커뮤니티 이탈이에요. 많은 분들이 너무 지쳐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는 뭔가 코어팀 측에서 보여줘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커뮤니티 이탈이 더 발생되지 않았을 때 mainnet 개방이 되면요, 이게 어떤 효과를 가지고 오냐? 파이 네트워크 상장 때 큰 이슈가 되면서 가격의 변동성이 커지게 된다. 자, 이러면 신규 유입자들이 파이코인에 붙기 시작하겠죠. 즉 이 말은 가격 상승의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이슈가 안 되면 그대로 꼬꾸라지고 계속 예상치를 하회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이슈가 되고 무조건 초반에 투자자들이 많이 달라붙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시장의 상승장이 마무리가 되면 제법 긴 시간 동안 조정 횡보장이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상승장 때 반드시 상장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코인 시장에 참여자들이 많을 때 상장하는 거랑 이 조정장에 들어가게 되면 체감상 최소 30% 이상의 가격 차이가 발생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상승장 때 비상장 코인들이 상장을 많이들 시키고 싶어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요, 이제 식당을 오픈할 때 이제 그 근처에 잠재고객들이 많은 시즌이 좋겠죠. 자, 예를 들어 겨울에 스키장 근처 식당이라고 했을 때 초반에 많은 손님들이 오며 가며 입소문을 타게 되겠죠. 그럼 권리금도 당연히 올라가고 계속해서 그 근처에 거주하는 충성 고객들도 확보가 되는 것처럼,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아마 해외 많은 커뮤니티 유저들, 특히 코인 투자를 오래 해온 유저들이 이번 2024년 12월 31일 mainnet 개방이 돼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겠죠. 저 또한 이런 이유들 때문이라도 어차피 mainnet 개방이 되면은 거래소 상장은 무조건, 무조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라도 빠르게 개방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좀 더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이번 연도가 가기 전에 어떤 결과값에 대해서 확실하게 보여주길 저 또한 명확하게 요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코어팀 측에서 이번 12월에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이런 부분, 이러한 결과만 보여준다면 pioneer들은 당연히 파이네트워크에 대한 신뢰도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또한 제가 한 가지의 예를 들어 드릴 건데, 자, 최근에 비트모빅이라는 코인 여러분들 아시나요 혹시? 이게 상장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상장 전까지는 뭐 40만원, 50만원 되게 높았죠. 이때도 이 정도의 P2P 거래, 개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던 코인이 상장이 되고 나서 얼마까지 올라갔냐? 200만원까지 상승이 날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트모빅이 상장되고 또 성공하고 또 흥행까지의 과정에서 이 커뮤니티의 긍정적인 참여도는 절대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파이네트워크가 결국 코어팀도 우리도 모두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기 위해선 이 커뮤니티가 끈을 놓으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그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는 코어팀의 명확한 방향성 제시가 시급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우리가 지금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것도 맞지만 코어팀이 좀 실망을 시키고 있었던 부분들은 확실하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개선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고 싶고요. 자, mainnet 개방이 결국에 거래소 상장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mainnet 개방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mainnet 개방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거래소 상장을 시킬 수 있게 호재 요소로 작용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발표들로 인해서 국내나 해외나 반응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꽤 부정적인 부분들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지금 그도 그럴 게 이 몇 년간 이번 연도를 기다리고 지지를 해왔던 모든 pioneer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날이기 때문이죠. 24년도에 꼭 이루어져야 할 단계들, 바로 오픈넷, 오픈 개방, 자, 이런 것들이 반드시 이번 연도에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이네트워크의 mainnet 개방 이후 이 거래소 상장 관련해서 정보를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일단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자, 가장 바라는 부분은 바로 바이낸스 launchpad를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을 하는 게 베스트 옵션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 좀 자유도 측면으로 잡혀본다면 중국계 자본으로 이루어진 중국 거래소죠. 후오비나 뭐 OKX, 바이비트 뭐 이런 중국계 거래소도 꽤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바이낸스 launchpad를 기대하고 있는 이유 중에 딱 하나는 우리 파이네트워크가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 여러분들과 제가 포함되어 있는 이 커뮤니티 규모에서 나오는 파급력 때문이거든요.
심지어 이들조차도 파이네트워크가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의 영향력에 대해서는 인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역대 바이낸스 incubating을 통한 상장 코인들을 보시면 대부분이 커뮤니티 참여자 수나 시장 내 어느 정도 이슈화가 되고 있었는지를 척도로 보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슈화가 됐었던 종목들이 더 빠르게 상장이 됐었고요. 자, 그래서 전 지금 계속해서 파이네트워크에 대한 갑론을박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건 현재 단계에서는 긍정적인 요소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우리 pioneer분들의 생각도 저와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코인의 희소성 가치는 제가 장담합니다. 오늘이 가장 낮은 날이 될 거예요. 오늘보단 내일, 내일보단 모레 파이코인은 계속 계속 더 희귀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pioneer분들을 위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 그리고 파이코인을 지지하고 계시는 pioneer분들에게 역대 최대 지원금을 단기간 이벤트로 드릴 예정입니다. 자, 코인을 안 하시는 분들, 또 혹은 다른 코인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코인을 시작해 수익을 볼 수 있는 지원금 지급을 지금 해드릴 겁니다. 몇백 원, 몇천 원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코인을 해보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지원금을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자, 또한 앞으로 불장을 맞이해서 폭등 예상 코인 정보도 지급을 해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였던 수많은 코인 유튜브 채널이 존재할 겁니다. 어디를 찾아보셔도 이만큼의 지원금 지급은 한 번도 못 보셨을 거예요. 자, 단독으로 컨택해 유일하게 저만 드릴 수 있는 지원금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하신 모든 pioneer분들, 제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유일한 이벤트입니다. 자, 참여 방법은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유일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자를 확인을 위해서 제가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어요. 자, 이 번호 외에 절대 이 지원금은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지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 확인 후에 지원금을 지급해 드릴 거니까요. 무조건 빠르게 참여하신 뒤에 지원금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pioneer 분들은 다 기억을 하시겠지만 파이 네트워크의 궁극적인 성공은 결국 파이코인 커뮤니티의 규모와 그 결집력에서 결정이 될 겁니다. 앞으로 그 영향력이 커지게 될 거예요. 특히 거래소 상장, 뭐 대표적으로 가장 기대하는 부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바이낸스의 launchpad, 이 커뮤니티의 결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 이 규모가 계속 커지는 것을 제가 좋은 행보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규모의 확장은 곧 공신력이거든요. 이 커뮤니티의 결집력은 쉽게 말해 가격 방어의 개념입니다. 자, 이제 파이코인이 상장되고 나면 어쨌든 호재나 악재가 나오면서 가격이 계속 왔다 갔다 하겠지만 어느 정도 선까지 가격이 방어가 되잖아요. 아무 기술도 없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 두터운 팬층, 즉 커뮤니티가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는 귀엽다는 이유로 평생 내 자식에게, 내 손주에게 물려줄 마음으로 계속 들고 가는 장기 홀더들이 굉장히 많아요. 애매한 기술을 가진 코인보다 차라리 확실히 이런 팬층을 가진 코인이 더 큰 가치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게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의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는 메커니즘입니다. 즉 우리는 코어팀과 별개로 파이네트워크의 가치 향상을 위해서 우리만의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겠죠. 자, 그리고 지금 기존의 pioneer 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채굴 속도를 좀 늘릴 수 있으면 늘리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매번 파이코인 트위터를 보고 혹은 유튜브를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정보가 있나 찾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건데, 물론 이 방법이 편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파이코인 무료 소통방을 이번에 오픈을 했어요. 파이코인 정보부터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코인들, 또 어떠한 코인 상관없습니다. 이 정도도 못할 거였으면 소통방 오픈하지 않았겠죠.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오픈한 소통방 이벤트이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앞에 있던 이벤트에 참여를 했거나 참여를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 혹여나 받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을 하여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확인한 후에 지원금까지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어디에서 볼 수 없는 이런 이벤트, 우리 pioneer 분들을 위해서 시작을 한 거니까요. 많은 참여가 필요하겠죠. 자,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 그리고 지원금까지 받으실 분들, 아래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